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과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 NGNSTV의 박성훈입니다. 많은 분들이 영어를 공부하시다 보면 이런 경험을 하실 텐데요. 상대가 말하는 거는 알아듣겠는데 막상 내가 말을 하려고 하면 말이 안 나온다. 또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단어도 다 알고 하겠는데 조합이 안 돼서 말이 안 나온다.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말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은 상당히 답답함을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되실 겁니다. 영어는 진짜 어려워. 영어는 나한테 안 맞나 봐. 과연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영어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마블 시리즈 좋아하시나요? 마블 시리즈의 닥터 스트레인지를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왜 갑작스럽게 영화 얘기를 꺼내냐면요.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영화를 보면 제 습관이 있다고 했죠. 영화에 나오는 원어와 그 번역된 자막을 항상 비교해서 듣는다고 했는데, 마찬가지로 닥터 스트레인지를 볼 때도 저는 습관적으로 배우가 하는 그 대사 그리고 밑에 나온 한글 자막을 비교하면서 듣습니다. 그리고 영화를 보다가 영어를 어렵게 느끼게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의 팁을 얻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영화 얘기를 꺼내게 됐는데, 그 영화 내에 보면은 스승이라고 하는 그 등장인물이 닥터 스트레인지와 대화를 하는 과정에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초반에 등장하는 대사인데요. What if I told you that reality is just one of many? 굉장히 쉬운 단어로만 구성되어 있는 문장이죠. 그러면 한국말로는 어떻게 자막이 번역이 되어 있었을까요? 네, 한국말 자막으로는 만약 그것이 하나의 현실에 불과하다면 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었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이 한국어 문장을 영어로 바꾼다고 생각하면 쉽게 바꿀 수 있었을까요? 생각보다 쉽게 영어로 바꾸기 어려웠을 겁니다. 대체 왜 그럴까요? 영어로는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는데 왜 말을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영어가 입에서 나오지가 않는 걸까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우리의 한국어 실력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한국어를 우리가 모국어잖아요. 한국어가 모국어다 보니까 한국어를 바탕으로 영어를 생각하기 때문에 어려워지는 거죠. 한국어로 완벽한 문장을 만들었는데 영어로는 그렇게 되기가 어려우니까 어쩔 수 없이 영어로 말하는 게 어려워지는 겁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가장 많이 느끼게 되는 게 뭐냐면요. 한국어 자막에 비해 영어는 굉장히 간단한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의 한국어 문장을 쉽게 만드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럼 훨씬 수월하게 여러분은 영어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여러분이 영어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가 한국어로 너무 완벽하고 복잡한 문장을 만들어버리는 그런 습관이 있기 때문에 영어로 번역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건데요. 이제 궁극적으로는 여러분이 마음속에서 번역을 하는 습관으로부터 벗어나야 됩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영어가 바로 입에 나올 수 있도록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이 영어를 어렵게 느끼지 않고 보다 쉽게 빨리 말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한국어를 간단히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공부하면서 고민이 있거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경험을 바탕으로 저만의 학습 노하우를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번 한 주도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